네, 안녕하세요. 클라스한결 김광중 변호사입니다. 저는 주로 투자자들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분식회계 등으로 해서 피해를 입은 분들의 피해 구제를 위한 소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의 예외가 삼성생명 때문에 보험회사만 예외를 인정받고 있었던 거잖아요. 우리는 다른 기업들은 다 공정가치를 기준으로 한 시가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 있었죠. 그게 기본인 거고, 취득원가하고 시가하고의 차이는 사실 취득한 이후에 상당한 기간이 지나게 되면 가치평가에 큰 왜곡이 발생하게 되는 거니까, 사실 재무제표나 이제 뭐 회계 보고를 하는 것들이 이해관계자들한테 그 회사의 재무상태 실체를 정확하게 가장 가까운 시기에 정보를 제공하는 게 목적인 건데, 취득원가를 기준으로 하면 뭐 수십 년 전에 정보를 제공하는 건 사실 의미 없죠. 그만큼 정보가 왜곡되는 거고, 그동안에 보험회사들만 삼성생명 때문에 예외적으로 규정이 적용됐던 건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 바로 잡는 거죠. 당연히 진작했어야 되는 것들인 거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바로 잡는다 그러면 우리 회사가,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다시 진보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유의적인 영향력은 뭐 IFRS를 비롯해서 뭐 여러 기업 회계 기준들에서 그 유의적인 영향력이 있는지 여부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판단하는 요소들을 정하고 있어요. 결국엔 의사결정하는 그런 지위에 자기 사람을 앉힐 수 있냐, 그죠? 이사회에 자기 한 사람을 앉힐 수 있냐, 그 회사의 정책 결정에 영향력을 줄 수 있냐, 중요 거래를 같이 하느냐, 뭐 경영진을 서로 교환하느냐, 뭐 이런 관계 몇 가지 판단하는 기준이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정도가 주로 이제 많이 보는 기준인 거죠. 그럼 그 만들어진 일반적인 기준이 요 구체적인 이 사안에서 다 거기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해관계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다른 판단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니까, 한쪽에서는 지배력에 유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로 볼 수도 있고, 또 반대편에서는 또 그렇게 해당하지 않는다고 주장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사실 회계기준원에서 올 7월 달에 관련 분야 회계학 교수님들한테서 한번 설문조사를 돌린 적이 있었죠. 근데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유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에 해당한다, 지분법 처리해야 된다라고 응답하는 게 비율이 더 높았죠. 해외 그런 보험회사들이 주식 취득하더라도 단기에 처분하는 거, 이게 사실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보험회사가 자산을 취득하는 거는 보험금 지급하기 위한 거, 또 유배당이면 그런 배당 지급하기 위한 목적인 거잖아요. 보험료 받아서 그 돈을 운영해서 그 쌓은 보험 자산으로 나중에 보험사고 발생하면 보험 계약자들한테 보험금을 지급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목적인 거니까 장기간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될 이유가 없죠. 일정 기간 주식 취득해서 가지고 있다가 금액 올라서 이익 실현할 수 있으면 매각하고, 그 차익을 얻은 거 가지고 다른 데 다시 투자할 수도 있고, 그 돈 가지고 보험금을 지급할 수도 있고, 배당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원칙적인 모습인 거죠. 사실 국민연금이 그거 하고 있는 거잖아요. 국민연금에서 우리 연금 받은, 연금 납부한 거 가지고 돈 돌려서 운용을 해서 그 주식 사면 몇십 년 갖고 있진 않잖아요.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계속 하는 거죠. 그게 정상적인 모습이죠. 근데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삼성생명 그 보험료 받은 그 돈 가지고 삼성그룹의 지배구조인 핵심인 삼성전자를 계속 가지고 있으려다 보니까 처분을 안 하는 이상한 이례적인 일이 발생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삼성생명 말고 뭐 예를 들면 교보생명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지배구조가 복잡하게 되지 않은 데서는 굳이 그런 주식 오래 가지고 있질 않잖아요. 일정 기간 필요한 데 따라서 처분하고 취득하고 그 과정을 반복을 하는 거지. 그럼 삼성생명이 왜 삼성전자 주식을 처분 안 하냐? 이유야 내막을 알 수는 없지만 추측은 쉽게 할 수 있죠. 첫 번째로는 이거 처분하면 유배당 계약자들한테 배당을 줘야 되잖아요. 그죠? 바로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가 그런 거고, 두 번째로는 매각하면 뭐 5천억 들여서 산 거 30조 정도 가치 됐으니까 엄청난 매매 차익이 생겼으니 뭐 세금도 많이 내야 되는 게 있는 거고, 그죠? 또 세 번째로는 삼성전자를 어쨌든 지배구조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 처분하면 당연히 지배구조 흔들리니까 그런 차원에서도 당연히 처분할 수 없는 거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얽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삼성생명과 삼성그룹 차원에서 보면은 지금 상태가 가장 해피하죠. 세금도 안 내고 유배당 계약자는 돈도 안 주고 지배구조 유지하는데 새로 돈이 더 들어가지도 않고 이대로만 가만히 내버려두면 제일 좋으니까 IFRS17 냈을 때도 사실 지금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은 유배당 계약자들의 돈으로 산 게 맞잖아요. 그죠? 유배당 계약자들한테 보험료 받으면서 투자 수익 나면 그 처분해서 이익 주겠다고 배당을 하겠다고 약속을 한 거고, 그럼 그 의무를 다 해야죠. 그런 의무를 다 하도록 만드는 게 우리가 법질서가 해야 되는 일인 거죠. 뭐 약속했는데 약속 지키지 않도록 내버려 두는 거면 사실 사회가 유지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뭐 이거는 이제 유배당 보험 계약이라서 달라질 거 아니잖아요. 돈 빌렸으면 돈 갚아야죠. 그거랑 이거랑 다를 게 전혀 없어요, 사실은. 하필 그게 문제가 삼성전자이고 금액이 크고 이러니까 이제 이 문제가 벌어지는 건데, 또 그러니까 금감원에서 굳이 일탈 회계를 할 수 있게 내버려 두게 된 거고, 그럼 이제 그 문제를 우리 사회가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내버려 둘 거냐 하는 문제 같아요. 삼성생명, 삼성그룹 이 예외 때문에 이 구조, 지금 구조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예외적인 상황을 하게 내버려 둘 거냐, 이 문제인 거죠. 2010년 소송에서 이제 지금 시점에서 유효한 패소했던 판단 근거 두 가지가 이제 그거잖아요. 첫 번째로는 이익이 실현되면 돈을 주는 건데 삼성전자 주식을 아직 처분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돈을 주지 않아야 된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그 당시 시점에서의 회계 처리는 적절했다. 이게 두 번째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험에서 배당을 할 준비금으로 계상하지 않은 것, 이건 적정했다. 그 시점에서 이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럼 뭐가 달라졌냐. 첫 번째로는 그때 법원에서 판단할 때는 주식을 처분하면 준답니다. 아직 주식을 처분하지 않았어서 못 준답니다. 그러니까 원고 청구는 이유 없다 이건데, 일단은 첫 번째 주식을 처분했어요. 그죠? 일부라도 처분을 한 거예요. 그리고 벌써 2010년 소송을 제기했는데 그때로부터 또 15년이 지났어요. 그죠? 자, 15년 전에 법원에서 앞으로 주식을 처분하면 돈을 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기다리세요 이거잖아요. 그죠? 15년을 기다렸어요. 자, 15년을 기다렸어요. 15년 기다렸는데 아직도 안 팔고 있어요. 그리고 원래 25년 반기보고서에는 앞으로도 안 팔겠다고 했어요. 반기보고서 그렇게 썼죠. 삼성생명에서.
그러면 상황이 달라진 게 이거죠. 그때는 앞으로 팔면 돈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고 청구 기각인데 지금은 앞으로도 안 팔겠다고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 민법상으로는 신의칙에 반하는 행위인 거죠. 팔면 돈 주겠다. 조건이 성취되면 돈을 주겠다는 거죠. 아빠가 아들한테 이번 중간고사 잘 치면 용돈 10만 원 줄게 했는데 아빠가 아들 중간고사 혹시 공부를 잘 못하게 막 옆에 자꾸 놀자고 꼬드겨요. 신의칙에 반하는 행위죠. 그러면 우리 법에서는 그 신의칙에 반하는 행위니까 조건 성취된 걸로 간주해. 10만 원 줘야 돼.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15년을 기다렸어요. 돈을 안 줘요. 주식을 안 팔아요. 주식을 팔면 돈을 준다고 했는데. 그럼 신의칙에서 반하는 조건 불성취 행위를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주식을 처분하는 걸로 간주해야죠, 이제는. 그래서 이제 그런 논리는 기존 소송에서는 그런 사정 변경이 15년의 세월이 변한 것도 있었고 또 그러한 신의칙에 반하는 요 지점, 요 법리가 그 소송에서는 주장되지 않았었던 거고요. 그래서 그 지점에서 첫 번째 쟁점과 관련해서는 사정 변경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사정 변경은 이제 회계 처리 문제잖아요. 근데 이제 IFRS 17이 전면 도입이 되면서 IFRS 17에서는 유배당 계약자들한테 줘야 될 돈에 대해서 지금 당장은 처분 안 해도 앞으로 처분할 계획을 세워서 그걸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계산을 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삼성생명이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자, 일탈이 허용이 안 되면. 일탈을 하면은 계속 계약자 지분 조정이라는 애매모호한 형태의 개정으로 계속 남겨두는 건데, 그게 아니라 IFRS 17 일탈이 아니고 원상 복구가 되면, 원복이 되면 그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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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처분해서 어떻게 돈을 주겠다. 금융감독원장님께서 이제 어제 회계처리 일탈을 원칙대로 처리하는 것으로 입장을 정했다라고 밝히셨는데, 그렇게 되면 삼성생명의 회계처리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럼 남는 문제는 삼성전자 주식을 처분하느냐 마느냐 이 문제만 남는 거예요. 그죠? 근데 취득한 지 30년 넘게 처분 안 했어요. 소송 그때 법원 판단은 그랬지만 또 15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안 팔고 있어요. 앞으로도 안 팔겠다고 25년 반기 보고서에 썼어요. 그럼 이것 우리 법이 이런 상태를 용납할 수 있는 거냐? 우리 민법에서는 그걸 용납하지 않는다고 하고 있는 거죠.